안녕하세요. MYART AUCTION 학예사 김소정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작품은 MYART AUCTION 제오십팔 회 메이저 경매에 출품된 국화문 청자 일곱 점입니다. 가을의 꽃, 국화의 향연으로 떠나보시죠. 이 고려청자들은 잔과 잔받침, 합, 통영잔 등 다양한 기형을 지니고 있지만 모두 고려청자의 정수라 할 수 있는 상감기법으로 국화 문양이 장식되어 있습니다. 맑은 청색빛 유약 위에 섬세하게 새겨진 국화문은 고려 도공들의 뛰어난 조형 감각과 장식성을 잘 보여줍니다. 특히 가지와 잎은 흑토를, 꽃봉오리와 활짝 핀 꽃은 백토를 넣어 대비를 더하며 깊이 있는 입체감을 자아냅니다. 국화는 예로부터 고고한 기품과 절개의 상징으로 고결함과 청아한 품격을 나타내는 문양으로 사랑받아 왔습니다. 이러한 상징성은 고려의 세련된 미의식과 맞닿아 있으며 차나 술을 마시는 잔, 합 등 생활기물 전반에 폭넓게 사용되었습니다. 형태는 각기 다르지만 국화문이 시문된 청자들은 모두 기능적인 용도 위에 정제된 미감을 더해 감상의 영역으로 확장된 예술품으로 거듭났습니다. 맑고 은은한 비취색 유약은 표면에 깊이감을 더하며 문양의 음양이 유약 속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나 마치 물 위에 국화가 피어오른 듯한 인상을 줍니다. 이처럼 국화문 청자는 고려 도자기의 기술적 완성도와 예술적 섬세함이 조화를 이룬 대표적인 예로 평가됩니다. 차분하면서도 생동감 있는 문양, 그리고 맑은 청자의 색감은 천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여전히 고요한 아름다움을 전하고 있습니다. 단정한 형태와 정교한 문양, 그리고 고요한 색조가 어우러진 이들 청자의 진면목을 십일월 십칠일부터 열리는 MYART AUCTION 제오십팔 회 메이저 경매 preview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